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하이로닉입니다. 예, 하이로닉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올라갔어요. 근데 거래량이 한번 터졌고 지금 거래량이 좀 감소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일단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서줘야 얘는 계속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급하게 올라갔어요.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일선 구간까지 밀릴 수 있고, 오일선에서 만약에 횡보하다가 고점 못 넘어가면 이십일선까지도 이격도 좁히기 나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십 분 봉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렇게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조그만 N자. 그러면 쭉 가게 되면 만 오천사백오십 원. 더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요렇게 당기는 N자, 요 저점을 이탈하면 만 육천이백오십 원까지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 구간 지금 만 사천 원 구간이 얘는 이제 중요해요. 만 사천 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런 식으로 생겨요. 요, 요 전고점 육십이 선 정도 거든요. 여기서 이제 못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한번 빠지겠다. 쪽 고점 내려올 수 있다. 지지 라인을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밀리게 되면 이제 현재 보이는 차트에서는 이렇게 밑으로 빼겠죠. 요 구간이 이제 저점이니까 지지 라인이 되고 만 삼천백오십 원, 만 이천백오십 원, 만 천. 그러니까 얘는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매수가 누적 수급이 있다면 외국인이 많잖아요. 외국인이 많은 상태에서 여기서 확 쏟을 때 기관이 같이 동참을 하면 많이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이 쉽게 얘기해서 이격도가 너무 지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좁히기 가능성. 하이로닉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